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HLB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중에 있죠. 자, 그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건 일단 이십이 평을 이탈했잖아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십이 평에 대한 저항을 간단하게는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 저항받는 기간이 길어지려면 육십이 평이 더 끌어올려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육십이 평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육십이 평을 딛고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죠. 만약에 안 갈 경우에 육십이 평을 이탈하겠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완전히 박살나려면 리보세라닙이나 캄렐리주맙에 대한 기대감이 아예 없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환율에 대한 문제가 딱 터진 거예요. 환율에 대한 문제는 뭐예요? 매크로 환경, 시장에 대한 문제잖아요. 그 시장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에이치엘비가 빠져야 될 부분은 이미 빠졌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 금리를 늦게 올린다 이런 부분 때문에, 그쵸? 늦게 낮춘다죠. 어, 금리를 늦게 낮춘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 조정 기간이 길어질 수는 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뭐 굉장히 뭐 나쁘게 보거나 뭐 안 좋게 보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한국의 바이오 산업군들 중에서 한국 바이오를 이끌어가는 두 가지 종목들은 이미 결정이 됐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아니면 셀트리온이나 이런 쪽이 아니에요. 이쪽 두 개는 같은 거랍니다. 시밀러 쪽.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알테오젠이나 이쪽은요, 기술 수출뿐만 아니라, 그쵸? 자체적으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신약으로 시작해서 자체적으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까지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HLB 기준에서 십이조까지 올라온 겁니다. 원래 십 조라는 벽이 있었지만 그 십 조의 벽을 넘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을 갖췄다는 것만 하더라도 지금 그 한 단계 발전했다고 볼 수 있고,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알테오젠 같은 건 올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이십삼 년도에 시장이 바닥에서 찍고 올라오기 시작을 했죠. 근데 그런 과정에서 뭐가 발생했죠? 에이치비엠을 포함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그리고 지금은 이걸로 인해서 반도체에 대한 경기 자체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금리 수준이잖아요. 고금리 상황에서 성장주로 분류되는 아이티 쪽에 대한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이건 원래 침체를 겪어야 하는 구간에서 뭐 먼저 뭐 침체를 안 겪고 가는 게 아니라 기존의 산업군은 지속적으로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 시세가 크지 않았었던 바이오 종목군들이 시장이 좋아지는 환경까지 맞이하면 당연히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알테오젠 쪽도 강세 구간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에 대해서, 그쵸, 시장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수익의 폭은 이 정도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입니다. 오십칠 퍼센트 정도, 그쵸? 이것도 많이 떨어져서 이 정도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시장에 대한 상황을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는 계좌 수익으로 인증을 한 거고요. 제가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을 이해를 한다면 계좌 수익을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상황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을 하길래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자, 처음에 에프에스티 보겠습니다. 에프에스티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하죠. 자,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에이치엘비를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한 결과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도 제가 매수를 이틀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하고 있는데 반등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매수 들어가죠. 오늘도 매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한 결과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반등을 확인하고 나서 매수 구간으로 잡아갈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용, 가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타점을 이해했을 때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자, 오늘 사월 십칠일이죠. 시장가 매수 에이피시스템 여덟 시 오십이 분. 그쵸? 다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합니다. 왜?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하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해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지를 제가 다 파악을 하고 있다는 거고, 실제 내용을 보면 자, 에이피시스템 보겠습니다. 에이피시스템, 에이피시스템. 자, 내용 보면 어때요? 오늘 십이 퍼센트까지 강세 구간에 있는데 저는 장 초반에 공략을 했다. 장 시작 전에 바로 주문을 넣어서 이만 칠천구백 원에 체결을 했고 지금은 삼만 팔백 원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뭐 사이맥스나 이런 종목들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의 강세 구간, 그리고 밑에 에프에스티 같은 종목, 에프에스티 같은 종목도 자, 반도체 종목이지만 지속적으로 강한 구간에서 매수를 한 결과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다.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지 못하면 매매는 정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여기 나온 수익률은 제 계좌 수익률이니까 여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타점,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들, 그리고 실시간 다른 종목군들, 주도주군들의 실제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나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제가 어떤 정도의 수익을 내고 그리고 어떤 류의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가는지 이야기를 드렸죠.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지금 보면 내용 간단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육십 일 이평은 올라오고 있다. 왜? 육십 일의 기간을 그어보잖아요. 지금부터 육십 일 이평선을 쭉 보면, 그쵸? 지금 일월달 초에 형성됐었던 저가가 지속적으로 빠지죠. 그럼 평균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올라오잖아요. 그럼 육십 일 이평 올라오겠죠. 그럼 여기서 횡보를 하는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십이 평은 떨어지고 육십이 평은 올라오겠죠. 이 기간을 아무리 길어도 이십 일 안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십 일과 육십 일이 만나는 구간이 생기고 이십 일과 육십 일 이평선이 만나는 경우에는 역배열되는 상황이 발생하겠지만 역배열돼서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려면 기본적인 분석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기본적인 분석은 뭐예요? 실적이 안 좋아질 수 있겠는가? 아니, 지금 적자인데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럼 주가는 왜 십이 조까지 올라가요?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그 기대감은 어떻게 작용해요? 주가 상승으로. 그쵸? 자, 무슨 얘기냐?
기대감이라는 건 십 조를 넘은 신약 개발 업체의 기대감이라는 건 어떻게 보셔야 하냐면요. 앞으로 실적이 개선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입니다. 그러려면 선행돼야 되는 게 에프디에이에 대한 판매허가 신청에 통과되는 것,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죠. 자, 그러면 왜 에프디에이의 판매허가 신청까지 들어갔을까? 일 상 또는 이 상 그리고 삼 상까지 통과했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보셔야 돼요. 우선 지금 에프디에이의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간 내용을 보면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이 두 가지죠. 이 병용요법은 간암 치료제에서 주목할 만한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객관적 반응률 오알알이라고 합니다. 실제 일 차 치료제로 사용될 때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 차 치료제로 사용될 때 이십육 퍼센트, 굉장히 경쟁력 있는 수치고, 그리고 무엇보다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경구제이기 때문에 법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먹게 되면 간을 통과하죠. 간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간암 치료제로 사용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의 판매허가 신청까지 들어갔다는 거고, 이걸 에이치엘비는 십 년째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앞으로 무조건 통과됩니다. 이런 거죠. 앞으로 백 배 오를 거야. 근데 오십 년 걸릴 수도 있어. 이거 하고 앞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를 거야. 하지만 이 주 안에 끝낼 수 있는 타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해. 이거하고 뭐가 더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이쪽 구간에서 수급 상황을 보잖아요. 십이월 달에 에이치엘비의 십이월 달 수급 상황을 보면 명확하게 나오는 게, 자 보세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하죠. 오백억, 이백억, 백억, 백오십억, 이백억, 이백억, 이백억 이렇게 펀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은 쭉 보면 매도세가 나오잖아요. 손바뀜이 필요한 구간에 있다. 무슨 얘기냐? 자 보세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야 앞으로 이거 열 배 올라갈 거야. 예를 들어서 제가 수치가 나온, 아직까지 에이치엘비가 어느 정도 벌 수 있다는 그 수치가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수치가 나온, 제가 알테오젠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알테오젠은 머크하고 독점 계약을 했죠. 머크하고 독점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milestone 대금을 포함해서 대략 한 일조 이상의 현금 흐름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쵸? 이건 기술 수출에서 일회성 비용이 아니라 매년 들어오는 자금이에요. 그럼 이 자금을 가지고 피이알을 계산해 볼게요. 삼십 배 계산해 보면 삼십 조 정도가 되고 시가총액 대비해서 곱하기 삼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즉 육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이 내용을 가지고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나빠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 통과되면 간암 시장에 대해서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타점을 보는 게 중요하고, 외국인들의 손바뀜을 기다리는 상황에서 뭐 보유해도 되고, 만약에 지금 내가 고가의 물량 보유하고 있다, 팔 필요 없습니다. 근데 내가 수익 구간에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물량을 덜어내고 타점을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실제 매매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봐요. 제가 여기 매수해서 꾸준하게 계속 보유하나요? 아니요. 보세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리고 또 다시 매수, 매도, 그리고 또 매수. 그쵸? 내가 다 먹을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인정했을 때 매매가 쉬워지고 편해지고 꾸준하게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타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실시간, 그쵸? 에이치엘비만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 뭐예요? 이 주. 그쵸? 이 내용을 같이 포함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 자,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실시간 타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매도해야 될 때 아닙니다. 그리고 반도체 굉장히 좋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육십이 평선 올라오고 나면 육십이 평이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다. 그 구간에서 우리는 타점 잡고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흑자 전환의 키트를 잡아놨어요. 최소한 흑자 전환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지금보다 백 퍼센트 이상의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니까 지금 타점 잡는 것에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주도주를 잡는 게 중요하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싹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